안녕하세요. 장사를 하고 계신 30대 싱글 남성입니다. 어렸을 때 참 예쁘셨던 사촌 여동생이 있습니다. 초등학생 때까지는 명절 때마다 가족들이 만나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었는데 작은 아버지와 작은 어머니가 돌아가신 이래로는 그저 춤과 웃음으로 그냥 보내왔습니다. 어린 날의 마음속에는 사촌 여동생에 대한 좋은 기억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약 20년간 연락이 끊어져 있었는데 얼마 전 모르는 번호로 그 사촌 여동생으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우연히 길에서 다른 사촌을 만난 것이 계기가 되어서 그 사촌으로부터 제 포함 여러 사촌들의 연락처를 알게 되어서 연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모여서 식사를 하게 되었는데 이번에는 서로의 안부를 물어보고 지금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등 이야기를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만났기 때문인지 사촌 여동생의 얼굴이 많이 변해 있었고 이제는 아름다운 여대생이 되어 있었습니다. 늦게까지 술자리를 이어갔고 집에 갈 사람은 집에 가고 더 놀 사람은 계속 노는 것으로 결정하였습니다. 4명이 함께 술과 안주를 사서 집으로 돌아가서 더 한잔하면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어렸을 때는 몰랐지만 알고 보니 사촌 여동생은 작은 아버지의 친자식이 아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작은 어머니가 작은 아버지와 재운 적이 없었고 그때 정 남편과 사이에서 태어난 딸이었습니다. 이에 작은 아버지와는 별다른 연락을 하면서 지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고 보니 저희들과 얼굴이 조금 다른 것 같기도 했습니다. 확실히 어렸을 때부터 외모적으로 훨씬 더 뛰어났던 것 같습니다. 또 이야기를 하다 보니 작은 어머니는 작년에 암으로 돌아가셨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서울에서 혼자 자취하면서 학교를 다니고 있으며 과외와 편의점 알바를 하면서 돈을 벌고 있지만 생활비와 원룸 월세를 내기에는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작은 어머니가 살던 아파트에서 나오는 월세와 남겨주신 돈을 조금씩 꺼내 쓰고 있다고 합니다. 졸업을 아직 하지 못했지만 내년에 취업을 하면 중생활이 나아질 것 같다는 희망을 품고 있습니다. 술을 많이 마신 것과 혼자 살기에 50평 아파트는 넓기 때문에 사촌 여동생만 괜찮다면 언제든지 제 집에 들어와서 살아도 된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원룸 월세 및 관리비를 아낄 수 있으니 잘 모아서 필요할 때 쓰라고 하였습니다.
그래도 되냐는 말에 고맙다며 저를 끌어안았을 때 마음이 떨리며 분명 사촌 여동생이었지만 어느 순간 여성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리하여 사촌 여동생이 제 집으로 이사오게 되었습니다. 안방에는 드레스룸도 있고 파우더 섀도우가 있어서 여성이 사용하기에 더 편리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여성이라서 옷이나 액세서리 등을 많이 가지고 있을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촌 여동생이 사용하기에 더 좋을 것이다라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그리하여 함께 지내면서 일이 끝나면 집으로 바로 들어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촌 여동생이 집에 있을 때는 함께 만들어 먹기도 하고 영화도 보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하지만 다 큰 성인 남녀가 너무 편하게 지내는 것은 아닌지 약간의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함께 술을 마셨을 때 잠들면 별다른 일은 없지만 같은 침대에서 안고 자다가 일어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옷차림도 점점 더 편해지기 시작했고 가끔은 너무 속살이 보여서 조심해달라는 말을 했지만 보고 싶으면 보라고 대놓고 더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어느 날 함께 술을 마시던 중 사촌 여동생이 옷을 벗었습니다. 이때 남자다운 척 하기는 아니라며 그녀의 가슴을 잡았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강하게 반발했고 이제 놓아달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녀를 안고 침대에 눕히고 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참아왔던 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멈출 수 없다며 조심하게 따서 멈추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미 선을 넘은 상태였기 때문에 이성을 잃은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그 후 그녀는 조용히 방으로 돌아갔고 얼마 후에는 편지를 남기고 떠났습니다. 다른 사촌들에게 연락해봤지만 소식을 아는 사람은 없었고 핸드폰으로도 연락을 해봤지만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마음을 다해 솔직한 마음을 담아 장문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동생이 아니라는 걸 고백했는데 며칠 뒤 각종 암사가 돌아와서 진짜로 여자로서 생각하고 좋아했다면 나한테 그렇게 했으면 안 됐다며 상처를 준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녀는 마음이 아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동안은 날이었기 때문에 매우 답답하고 불안했습니다. 어떻게 답장을 보내야 할지 막막했죠. 그래서 미안하다고 사과하면서 밥 잘 챙기고 무슨 일 있으면 고민하지 말고 연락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오기 전으로 돌아가고 집에서 혼자 술을 마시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이제 연락이 되지 않아서 앞으로 다시 볼 수 없겠지만 그녀에 대한 마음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녀에게 다시 만날 기회가 생길까요? 이번 사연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더 깎아줘야 겁한 말아주세요와 아알린 사짬 맞고 꿈나주세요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